인베스팅닷컴과 함께 글로벌 마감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미 연준이 시장의 예상대로 올해 두 차례나 금리를 0.2%포인트 인하했는데요. 다음 행보가 불투명해지자 주요 지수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미중 무역 전쟁이 이어지는 가운데 추가 인하를 기대하는 투자자들을 실망시키는 움직임으로 S&P 500은 큰 변화가 없었고요. 나스닥은 0.1% 하락하고 다우는 0.1% 소폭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미 에너지정보청의 데이터에 의하면 재고가 지난주 시장의 예상치인 250만 배럴 증가와는 달리 106만 배럴 증가했다고 발표하자 WTI 유가는 2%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또한 달러의 강세로 금은 0.8% 하락 마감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페덱스입니다. 페덱스는 이번 6월 달 말 아마존과의 미국 내 물류 파트너사 계약을 연장하지 않고 마무리했었죠. 시포트 글로벌 홀딩스의 애널리스트는 페덱스가 1년 가까이 자신의 갈 길을 찾지 못하고 있고 투자자들은 점점 회의적이 돼가고 있다며 글로벌 경기까지 둔화되면서 페덱스에게 이보다 더 나쁜 시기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17일 페덱스의 CEO는 세계 경기의 약세로 페덱스 또한 사업 규모를 축소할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이에 대해 블룸버그 통신은 유럽에서는 여전히 TNT 익스프레스와 페덱스의 네트워크를 동시에 운영하는 등 내용 증가를 개선하지 못하고 있다고 분석했고 올해 초 수익 전망치를 두 차례 낮춘 것에 의해 주가는 13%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번엔 포토샵이나 플래시, 프리미어 프로 등 환상적인 그래픽 프로그램 라인업을 자랑하고 있는 어도비 시스템의 소식입니다. 이 회사는 1982년 제록스 파크 연구소의 출신들이 설립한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로 한국에서는 1997년 10월에 한국 어도비 시스템즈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 어도비는 document나 프로그램 개발에 이어 마케팅 분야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는 상태인데요. 18일 발표된 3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보다 좋았지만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가이던스의 영향을 받아 주가는 2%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말보로의 모기업이자 전자담배 메이커인 알트리아 그룹입니다. 지난달 알트리아는 필립 모리스와 분할한 지 10여 년 만에 다시 합병에 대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보도됐죠. 이는 빠르게 성장하는 전자담배 시장 지배를 위한 것입니다. 참고로 국내에서도 인기가 높은 아이코스도 이 알트리아 그룹에서 분사시킨 필립 모리스 인터내셔널과 공동 개발한 전자담배입니다. 하지만 17일 뉴욕에서 가향 전자담배는 청소년 흡연율을 높이는 주범으로 꼽히면서 판매가 전면 금지됐죠.
이에 따라 미국 59주에서 처음으로 뉴욕주에선 풍선껌이나 코튼캔디 등 10대 청소년을 겨냥하여 단맛을 첨가한 전자담배 판매가 금지됐습니다. 이어서 18일 인도 정부가 전자담배 생산이나 수입, 판매와 보관 등을 전면 금지하기로 전해지면서 주가는 1% 이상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최근 스트리밍 서비스로 주목을 받은 셋톱박스 메이커 로쿠입니다. 18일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케이블 TV 방송회사이자 미국 내 1위의 인터넷 서비스 기업인 컴캐스트가 인터넷을 통한 무료 스트리밍 서비스의 시행을 발표했죠. 하지만 이 플랫폼은 사용자들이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HBO, 쇼타임, 그리고 유튜브의 스트리밍 서비스를 동시에 허용하면서 로쿠와 경쟁을 펼치게 됐습니다. 한편 페이스북도 포털 TV라고 불리는 새로운 영상통화와 스트리밍 기기를 공개하면서 스마트홈 시장의 틈새를 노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소식들로 로쿠의 주가는 14% 가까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지금까지 인베스팅닷컴에서 전하는 글로벌 마감 시황 펄스였습니다.